마스크 생산 판매량 허위 신고땐 감옥갈수도 벌금 징역형 병행. 서한기 기자 등호 십이일부터 발동된 보건용 마스크 및 손 소독제 긴급수급 조정 조치를 어기고 허위 신고 등을 하면 감옥에 갈 수도 있다. 정부가 벌금과 함께 징역형까지 처하는 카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기로 했기 때문이다. 식품의약품안전처에 따르면 물가안정법 제육 조에 근거해 보건용 마스크와 손 소독제에 대한 긴급수급 조정 조치가 이날부터 사월 삼십일까지 한시적으로 시행된다. 천구백칠십육 년 물가안정법이 제정되고서 사십사 년 만에 첫 시행이다. 이 조치로 보건용 마스크 손 소독제 생산 판매업자는 십이일부터 생산 판매한 제품에 대해 생산 판매량, 가격 등을 다음날 정오까지 전자메일이나 팩스, 온라인 시스템, 내드러그 점 엠에프디에스 점 고 점 케이알 등으로 식약처에 매일 신고해야 한다. 정부는 고의로 신고를 누락하거나 거래량을 조작하는 등의 불법 행위에 대해서는 강도 높은 범정부 합동단속을 통해 엄정하게 법을 집행할 방침이다. 특히 식약처는 이번 조치의 실효성을 높이고자 위반업자에 대해서는 벌금을 물릴 뿐 아니라 징역형까지 병행해서 부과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기로 했다. 물가안정법 제이십오 조는 생산량 판매량 미신고 등 긴급조치를 위반하면 이 번지년 이하의 징역이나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도록 하고 제이십구 조는 일천만 원 이하 과태료를 병과할 수 있게 하고 있다. 이의경 식약처장은 물가안정법 이십오 조는 긴급조치를 위반하는 경우 징역형과 벌금형을 병과할 수 있게 하고 있다고 강조했다. 전 세계 기생충 열풍 북미 영국 일 박스오피스 상위권. 조재영 이도연 기자 등호 오스카 수상 효과가 본격적으로 시작됐다. 전 세계의 봉준호 감독 영화 기생충 열풍이 분다. 지난 구일 현지 시간 제구십이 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작품상 등 네 관왕을 거머쥐면서 전 세계 언론의 스포트라이트를 집중적으로 받은 덕분이다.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영국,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 박스오피스 상위권을 차지했고 베트남 등 아시아 국가에서는 재개봉 바람이 인다. 플란다스의 개 등 봉 감독 전작들이 재조명되는가 하면 한국 영화 전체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북미 박스오피스 사 위 영국 일본서도 상위권. 지난해 시월 북미에서 첫선을 보인 기생충은 개봉 백이십삼 일 만인 지난 십 일 북미 박스오피스 톱 오 분 안에 진입했다. 박스오피스 모조에 따르면 기생충은 시상식 다음 날인 십 일 총 오십만 천이백이십이 달러, 오억 구천만 원의 매출을 올렸다. 전날보다 십오 점 육 퍼센트, 전주보다 이백십삼 점 삼 퍼센트 늘어난 액수다. 박스오피스 순위도 십이 위에서 사 위로 껑충 뛰었다. 미국 개봉 후 가장 높은 순위다.
관객들이 많이 빠지는 월요일인 만큼 박스오피스 십 위권에 든 다른 영화들은 모두 매출이 전날보다 급감했으나 기생충만 유일하게 늘었다. 영화가 궁금한 미국 관객들이 자막의 장벽을 뛰어넘어 기꺼이 기생충을 선택한 것이다. 영국에선 개봉 첫 주말 칠에서 구일 약 백사십만 파운드를 벌어들여 사 위로 출발했다. 영국에서 개봉한 비영어 영화 오프닝 성적으로는 역대 최고다. 일본에서도 지난 주말 박스오피스 삼 위에 올랐다. 기생충의 일본 내 누적 매출은 약 십육억 엔, 백칠십일억 원에 이른다. 한국, 베트남, 터키 등 재개봉 열풍. 아시아 국가를 중심으로 재개봉 열풍도 분다. 국내에선 십 일 재개봉해 이틀 만에 일만 명을 모으며 박스오피스 오 위에 올랐다. 씨제이 이엔엠 베트남 법인은 오는 십칠 일 베트남 전역 팔십 백 개 상영관에서 기생충을 다시 상영한다. 한국 영화 재개봉은 베트남에서는 처음이다. 이달 말부터는 흑백판으로 상영한다. 지난해 유월 첫 선을 보인 기생충은 역대 베트남에서 개봉한 한국 영화 가운데 가장 많은 관객을 모았다. 터키와 인도네시아에선 시상식을 전후해 각각 칠 일과 십일 일 씨지브이 서른 개 안팎 극장에서 재상영을 시작했다. 씨지브이 관계자는 인도네시아는 재개봉 객석률이 삼십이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높다. 재개봉을 포함하면 누적 관객은 오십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다. 봉준호 전작 한국 영화도 재조명. 봉 감독 전작들도 재조명되고 있다. 사회관계망 서비스 에스엔에스 에선 설국열차 마더 괴물 살인의 추억 플란다스의 개 등 봉 감독 전작 디브이디를 모아놓고 사진을 찍어 봉 감독 팬임을 인증하는 글이 속속 올라온다. 영화 평점 사이트 로튼 토마토는 봉 감독 전체 영화를 토마토미터, 영화 평점 순위로 살펴보는 글을 실었다. 최고 평점을 받은 기생충 구십구 퍼센트, 부터 마더 구십육 퍼센트, 설국열차 구십오 퍼센트, 괴물 구십삼 퍼센트, 살인의 추억 구십 퍼센트, 옥자 팔십육 퍼센트, 해외 합작 옴니버스 영화 도쿄 칠십육 퍼센트 등의 순서로 소개됐다. 뉴욕타임스도 봉 감독 전작들을 차례로 소개하며 봉 감독은 자신의 영화를 한 가지 범주에 넣는 것을 끊임없이 거부해왔다고 분석했다. 그러면서 봉 감독의 일곱 장편 영화는 모두 스트리밍해서 볼 수 있으니 이번이 세계에서 가장 신나고 예측 불가한 감독 중 한 명인 그의 영화의 진전을 볼 수 있는 좋은 기회다라고 썼다. 이 중 캡틴 아메리카 크리스 에반스와 틸다 스윈턴 등이 출연한 설국열차는 더 큰 관심을 받는다. 많은 해외 네티즌은 이 영화 미국 배급사 와인스타인 컴퍼니의 하비 와인스타인 때문에 제한 상영될 수밖에 없었다며 비판하기도 했다.
이들에 의하면 와인스타인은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봉 감독이 영화를 편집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제한 상영을 결정했다. 살인의 추억은 미국 극장에 걸릴 것으로 보인다. 기생충 북미 배급사 네온은 이 작품을 북미에서 재개봉하겠다는 계획을 밝혔다. 한국 영화 자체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 비오엘 삼 분 등을 연출한 유명 감독 제임스 건은 에스엔에스에 황해 부산행 랑야, 저씨 아가씨 등 한국 영화는 끝이 없다. 육십 년대는 프랑스, 칠십 년대는 미국, 구십 년대는 홍콩, 이천십 년대는 한국이다 라고 올렸다. 에스엔에스상에는 봉하이브, 봉하이브를 자처하는 봉 감독 팬이 줄을 이었다. 봉하이브는 봉과 벌집의 합성어로 봉 감독 영화를 벌집 안의 벌들처럼 응원하는 팬덤을 뜻한다. 배우 일라이저 우드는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모든 기생충 가족에게 축하를 보낸다. 올해 최고 영화의 아름답고 역사적인 순간이다 라고 쓰며 봉하이브라는 태그를 달았다. 배우 겸 감독인 조 카잔 역시 에스엔에스에 봉하이브 forever, 비오엔지에이치아이브이에프오알이브이알 라고 적었다. 민주, 총선 면접 나흘째 울산 사건 임동호 송병기도 면접, 종합. 서혜림 홍류빈 기자 등호 더불어민주당 공천관리위원회는 십이일 여의도 당사에서 사십오 총선 공천을 위한 예비후보 면접 심사를 나흘째 이어갔다. 지난 구일 경기 칠십구 명, 십일 경기 전북 전남 광주 인천 백 명, 전날 서울 충북 충남 경북 대구 대전 아흔 명에 이어 이날은 서울 울산 제주 경남 강원 부산 등 마흔 개 지역구 예비후보 백세 명이 면접 대상이다. 특히 이날은 울산시장 하명수사 선거 개입 의혹 사건에 얽힌 임동호 전 최고위원과 송병기 전 울산시 경제부시장도 각각 면접을 치렀다. 앞서 검찰은 한병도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임 전 최고위원에게 울산시장 출마 포기를 권유하면서 그 대가로 공기업 사장 등 자리를 주겠다는 취지로 말한 혐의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한 전 수석을 기소했다. 검찰은 또 송 전 부시장 역시 이천십칠 년 시월 청와대 측 인사에게 김기현 당시 울산시장의 비위 정보를 제공하는 한편 김 시장의 핵심 공약 관련 발표 연기를 부탁했다고 판단하고 같은 혐의로 재판에 넘겼다. 임 전 최고위원은 면접 뒤 기자들과 만나 검찰은 저를 피해자라고 보고 있고 저도 마음의 상처를 받았지만 당에서 면접 때 그런 질문은 하지 않았다며 나는 예비후보 등록을 하게 해줘서 감사하다고 말했다고 전했다.